안녕하세요. 황영웅시대입니다. 어제 청주 콘서트 잘 다녀오셨나요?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청주 콘서트였는데 저는 불행히도 참석을 못했답니다. 왜냐하면 제가 크리스마스 때 신정 때 집을 비웠잖아요. 그래서 약간 눈치 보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오늘 오후에는 또 제가 무슨 일 할지 몰라요. 근데 청주 콘서트 가지도 않았던 황영웅 시대가 무슨 후기를 하느냐. 뭐 술 안 먹었다고 해장국 먹지 말라는 법 있나요? 술 안 먹은 사람이 해장국은 더 잘 먹어요. 그리고 서울 안 가봤던 사람이 <laughs> 서울 더 잘 알아요. 어제 청주 콘서트 안 갔던 제가 더 많이 본 것 같아요. 청주 콘서트는. 시작 전부터 인스타를 통해서 그 영웅님 교복 입은 사진, 교련복 입은 사진 수없이 많이 봤고요. 근데 뭐 그렇게 예뻐요, 남자가. 그 남장보다 여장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카페에서 하지 마라 그랬다고 다들 자꾸 내리라 그러니까 내리긴 했는데 너무 예뻐요. 하여튼 간에 너무 예쁘고 저는 뭐 청주 콘서트는 안 갔지만 콘서트 충분히 즐긴 것 같아요. 즐긴 것 같고 또 어제 현장에 오셨던 분들, 어떻게 그렇게 많은 분들이 교복을 입으셨을까요? 교복에다 교련복에다가 또 어떤 엄마는 남자 교복까지 입고 이렇게 오셨는데, 우리 어머니들 그 춤 솜씨 있잖아요. 참 자식 키우느라고 꼭꼭 숨겨놨던 그 춤 솜씨 제대로 한번 발휘하시더라고요. 뭐 우리 시대에는 그냥 막춤이었죠. 마구 춤 막 흔들면 됐었어요. 그렇지만 또 그게 막춤도 아무나 되는 게 아니니까 또 이제 추는 사람만 추는 그런 춤이었고요. 학창 시절 그러면 뭐 진짜 너무 많은 얘기들이 있죠. 몇 박 며칠 해야 돼요. 근데 남학생들에게 그 교련복이라는 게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서울은 여학생들 그냥 체육복에다가 뭐 어떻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나온 분들은 보니까 여자분들도 교련복을 입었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그분들은 또 교련복 입는 게 익숙하니까 여자분도 교련복을 입으셨던 것 같고요. 영웅님 뭐 교련복, 교복 뭐 일단 몸매가 되니까 다 잘 어울려요. 얼굴 되지 몸매 되지 뭐 <laughs> 그러니까 다 잘 어울리고요. 또 제가 이제 영웅님 그 댄스곡, 전 계속 댄스곡이라고 얘기해요. 그거 할 때 교련복 입고 나올 것인가 교복 입고 나올 것인가 그랬는데 뭐 85%, 처음에는 90% 되시는 분들이 교복 입고 나올 거다 그랬어요. 근데 제 기억 속에는 댄스곡에는 무조건 교련복이에요. 그 시대에 뭐 남학생들 기타 하나만 있으면 완전히 선수였잖아요. <laughs> 여학생들 줄줄 따라다니고 교련복 입고 기타 치는 모습 너무 멋있어요. 근데 또 어떤 분은 교복? 그건 완전히 모범생 스타일이죠. 근데 일단은 모범생보다는 우리가 약간 껄렁한 친구들한테 끌리니까 그랬고요. 저의 학창 시절을 얘기할 것 같으면 저는 이제 경상북도 상주라는 곳에서 중학교를 나왔어요. 거기서 중학교를 나왔는데, 남녀공학이고 중고등학교 연합된 그런 학교였어요. 그랬는데, 뭐 각이 딱 나오죠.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. 그 교련복 입은 오빠들요, 너무 멋있잖아요. <laughs> 교련복 입은 오빠들. 그리고 옆구리에 가방 대충 빈 가방 끼고 다니는 오빠들이 훨씬 더 끌려요. 공부 잘하고 막 가방 두껍게 가지고 다니는 오빠들 별로 안 끌리고, 이제 그런 오빠들한테 끌리는데, 우리가 이제 자전거 타고 다니다 보니까 그 오빠들이 많이 태워다 줬어요, 학교를. 그러면 이제 그 진짜 오빠들 지금 생각하면 되게 착했던 것 같아요. 그 작은 자전거에다가 앞뒤로 여학생 태우면 3명이 타요, 무려. 3명이 타고 또 가방도 3개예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 십리길, 20리길 막 이렇게 그 학교만 가면 벌써 기운이 빠져서 공부도 못할 것 같은데 그 시절은 어떻게 그렇게 다녔는지 모르겠어요. 먹은 것도 많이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오빠들 기억나고요. 뭐 삐딱하게 교복 모자 쓰고 기타 치고 옆구리 가방 <laughs> 끼고 이런 오빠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생각해 보니까 저 진짜 모범생이었거든요. 근데 그 한 두 명 정도 오빠들이 생각이 나요. 막 제가 엄청 열심히 따라다녔던 것 같아요. 한 오빠는 이제 우리 동네로 유학 온 오빠였는데 맨날 공부만 했어요. 그래갖고 우리가 그 오빠 공부 못하게 막 가서 방해했거든요. 막 들어가 있으면 빨랫줄을 막 흔들어요. 그럼 빨랫줄 집게가 막 흔들리잖아요. 그럼 그 오빠 나와보거든요. <laughs> 그 오빠 나와보는 거 보려고 맨날 막 빨랫줄 흔들고 그랬던 기억도 있고요. 또 어떤 오빠 하나는 좀 꿀랑한 오빠인데 잘생겼었어요. 아, 진짜 친구들이랑 그 오빠 엄청 따라다녔었는데 딱 두 명 생각나거든요. 한 오빠는 아마 공부 열심히 해서 뭐 법관이 됐든지 그렇겠죠. 나중에 그 오빠는 아마 사업가가 됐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나름대로 끼가 있고 다 이제 가는 길이 다르고 적성이 다른데, 아, 우리 엄마들은 맨날 공부만 하라 그러잖아요. 공부하기 싫은 사람한테 왜 자꾸 공부하라 그래요? 공부하지 마라 그래야지. 저는 사실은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이 제일 좋았어요. 수학 시간이 제일 재밌어요. <laughs> 수학 시간이 제일 재밌고, 아, 체육 들은 날 비 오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체육 안 해도 되니까. 정말 체육이 제일 싫었는데 체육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었어요. 또 어떤 친구들은 뭐 음악 시간이 제일 좋고 미술 시간이 제일 좋겠죠. 근데 이제 진짜 공부하기 싫은 친구들한테 수학 50분간 풀고 이거는 지옥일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끼리 그러거든요. 야, 너네 20리 걸어왔던 애들은 다 우등생이다. 진짜 학교 코앞에서 다녔던 애들은 그냥 공부 안 하고 그 먼 길을 걸어와가지고 또 먼 길 걸어 다니다 보니까 당연히 공부 못 하죠. 그럼 선생님한테 맨날 두들겨 맞았어요, 그 친구들. 그리고 또 학교 근처에 있는 애들이 걔들 되게 무시해요. <laughs> 말도 조금 우리랑 다르게 하기 때문에. 이제 그랬던 기억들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다 그거 웃으면서 얘기해요. 그리고 또 먼 길 가려고 그러면 우리 그 전후 세대잖아요. 전후 세대니까 전쟁 놀이를 많이 하잖아요. 떼거지로 가서 <laughs> 다른 동네 애들 못 가게 막 맞고 두들겨 패고 뭐 그랬던 시절이 우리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교복이라는 게 참 그래요. 누구에겐가는 정말 수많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 건데 또 누구에겐가는 아픔의 교복이에요. 더군다나 이제 교련복 같은 경우는 더 그런데 우리 초등학교 동창회 가보면 초등학교 졸업 못한 친구들이 의외로 있어요. 졸업했는 줄 알았는데 야, 난 5학년 때 언니 따라 공장에 갔잖아 뭐 이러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리고 또 그 시대에 그 산업전선에 갔던 친구들이 많잖아요. 더군다나 이제 교련복이라는 건 고등학교를 가야지만 입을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어떤 친구들은 교복 입고 학교 가는 친구들을 보면서 공장으로 갔고 또 어떤 친구들은 이제 학교를 이제 갔어요. 제 주변에 보면 97세가 되셨는데 미국 유학을 갔다 오신 분이 계셔요. 그런가 하면 제 나이 또래인데도 이제 중학교를 못 간 친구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남학생들은 그때부터 돈벌이를 하느라고 힘들었고 비교적 좀 편했던 친구들은 어떻게 뭐 야학도 하고 해가지고 지금은 보면 어떻게 어떻게 뭐 대학을 나오고 이렇게 했더라고요. 그런 경우도 볼 수가 있고 최근에 제가 70 되신 그 여중생을 봤어요. 그 여중생 우리 다닐 때랑 똑같아요. 반장 투표하다가 싸우고 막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고등학교를 진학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 옆에 있는 것들 꼴 보기 싫어서 고등학교를 안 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, 고등학교 가시라고 어쨌든 지금부터 하면 80 몇 살에는 고등학교 졸업하니까 가시라고 이제 그랬는데 학창 시절이 참 되돌아보면 너무 좋죠. 우리 그때 뭐 여고 시절이라는 노래가 참 유행했었잖아요. 아, 그리고 우리 시대에 그 귀남이 후남이 시대잖아요. 아들과 딸 엄청 영화 열심히 그 드라마 열심히 봤었는데 아들은 고등학교 보내주고 딸은 초등학교 졸업하고 그 이제 밥회로 보내고 뭐 이랬던 것도 많이 있었어요. 이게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. 그거는 그냥 우리 시대가 그랬던 거지. 그래서 참 이렇게 누구에겐가는 너무나 아름다운 학창 시절이 또 누구에겐가는 아픔의 청춘, 청춘의 아픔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다 지난 일이니까 다 잊어버리고 그냥 즐기면 돼요. 우리는 다 같이 뭐예요? 웅학교 다니잖아요. 웅학교. 웅여고라 그랬더니 어떤 분이 쿨하게 쌌어요. 웅대학교라고. 그럼 우리 다 대학교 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 나 못했어 이렇게 아파하지 마시고요. 웅대학교 우리 열심히 다니자고요. 아셨죠? 화이팅! 황영웅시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황영웅시대입니다. 어제 청주 콘서트 잘 다녀오셨나요? 아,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청주 콘서트였는데 저는 불행히도 참석을 못했답니다. 아, 왜냐하면 제가 크리스마스 때 신정 때 집을 비웠잖아요. 그래서 약간 눈치 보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오늘 오후에는 또 제가 무슨 일 할지 몰라요. 근데 청주 콘서트 가지도 않았던 황영웅 시대가 무슨